여기는 강릉역 앞에 옥천동이죠. 옥천동은 그 예전에 아주 그 유흥업이 왕성하게 잘 되는 곳, 지금도 모텔, 노래방, 노래궁, 식당 이게 많습니다. 강릉 그 역사, 복선 역사가 만들어지면 아마 이곳이 옛날에 그 상권을 다시 찾을 것으로 보여지는 거죠. 이곳에 아주 추천할 만한 물건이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물건은 공개를 하지 못하는 거죠. 공개를 하지 못하고 비공개로 이제 판매하는 겁니다. 지금 이 땅은 이 집은 지하 1층, 지하층, 그 다음에 1층, 2층, 3층, 4층. 1층은 편의점, 2층은 노래궁, 3층 주식회사, 4층 또 주인이 살고, 이런 이제 건물이죠. 이 건물이 투자용으로서 아주 좋은 거다라는 거죠. 지금 이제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돌아보는 것은 이 근처에 있는 건물이죠. 이 근처에 있는 건물이고, 주인은 물론 이제 강릉 홍제부동산의 그 전속 중개를 해 주셨지만 이 건으로 해서 주인이 또 번거롭지 않게 하기 위해서 번거로운 것을 싫어하셔서 그냥 이렇게 물건을 적시해서 나타내지 않습니다. 여기가 바로 앞이 이제 강릉역이고 아주 좋은 부동산입니다. 이 부동산, 건물을 사시면 아마 큰 부자가 될 것 같습니다. 매가는 4억 8천입니다. 지금 현재 가격도 그렇게 비싼 거 아니고, 옥천동 바로 앞에 그 강릉역 앞에 있는 거죠.